내 마음이니까 수표를 끄는 거나 마찬가지야. 그러면 거기서 백궁에서 레벨을 올려가 부자를 만들어 빨리 사업 장사가 되게 해줄 거야.
우리는 하늘궁의 발전을 위해서 해줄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춘천에서 그 퇴계농공단지에서 수술용 의료기기를 제조하고 국내 및 해외에 판매하고 있는 제조사 그 청년 사장입니다. 네.
자, 이 사람이 자기 소개를 할 때 미래 비전이 없는 거야. 절대 자기를 소개할 때는 미래 비전을 보여줘야 돼. 알겠지? 청년 사장이 소개가 다가 아니야. 꼭 거기다가 미래에 나는 사업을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벌어가지고 하늘궁 건설하는데 내가 한 오천억 정도 내겠습니다. 그러면 박수 소리가 세질까 안 세질까? 어? 내가 그걸 한번 보려고 저 마이크를 준 거야. 어? 그런데 이 사람 뭐 무슨 소리 하고 있어? 자기 직책만 이야기하지. 어? 어, 그거는 이 사회와 뭐 큰 연관성이 없어. 이 백궁이라는 이 세계 여기 가는 이게 지상 목표야. 맞잖아. 그럼 내가 거기에 모든 것을 나중에 기부해서 많은 사람이 백궁을 가는데 한번 기여해 보겠다. 좋아, 안 좋아? 그걸 왜 빼먹어? 그걸 했으면 내일 계약이 안 될 게 되는 거예요. 아, 그래, 안 그래? 여러분은 수표가 있어야만 하늘에 점수 받는 게 아니야. 말로 내 이 가게 좀 잘 되게 해주세요. 잘 되면은 잘 되게 해주세요. 암만 기도해봐. 잘 안 돼. 잘 되면은 하늘궁 짓는데 하늘궁을 확장해서 세계인들한테 많이 알려서 많은 사람이 백궁에 갈 수 있는데 내 기여하겠습니다. 뭐 이렇게 말을 하면 이게 부도수표가 아니야. 내 마음이니까 수표를 끄는 거나 마찬가지야. 그러면 거기서 백궁에서 레벨을 올려가 부자를 만들어 빨리 사업 장사가 되게 해줄 거야. 맞아, 맞아. 아, 내 말이 일리가 있어 없어? 그러니까 우리의 많은 이들은 복을 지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고 이렇게 잔소리까지 듣는 거예요.
네, 죄송합니다. 과거보다는 미래가 중요하니까 앞으로 전 <laughs> 대한민국을 넘어서 전 세계 제약과 의료기기, 식품 시장을 유통을 장악하고 싶은 꿈을 갖고 있고요. 그걸 통해서 하늘궁을 그리고 어, 전 세계에 알리고 그리고 이 하늘궁을 짓는데 크게 이바지하고 싶은 꿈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, 저희, 제가 이제 하고 있는 매출의 대부분을 하늘궁과 같이 교류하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하나를 가르쳐주면 열 개를 해야 돼. 그러니까 이거 봐요. 공부할 때 하나를 가르쳐주면 열 개를 하는 애가 있고, 하나를 가르쳐주면 백 개가 하는 사람이 있어요. 그래서 하나를 가르쳐주면 하나만 하는 사람이 있고, 그 어느 사람이 제일 좋아? 그렇지. 그래서 내가 일부러 하나만 딱 가르쳐준 거야. 그러면 여기는 뭐라 해야 되냐면 방송국도 자기가 해주고, 무슨 말인지 알지?
네.
어, 신문사도 해주고, 뭐 하늘을 위해서 해줄 게 너무 많습니다. 맞아, 맞아. 어?
네.
그러니까 이 여기가 내가 말하면 그거만 꼭 반복을 해서 뒤통수를 그냥. 알았지?
네.
모든 일을 할 때는 하나를 딱 들으면은 백 가지가 바뀌어.
알겠습니다.
알겠지?
네.
어머니가 얘야, 엄마 허리가 예상치 않다. 너무 아프다. 딱 이러면 고등학생이 엄마 조금만 더 기다려. 내가 공부해서 대학교 때 사법고시 붙어가지고 판사가 돼가지고 내가 돈 많은 집 사위가 돼가지고 엄마 그렇게 허리 아프게 일하지 않도록 해줄게.
네. 네.
요렇게 말을 해. 그 아들은 큰 아들이야. 맞아, 맞아.
맞습니다.
엄마가 허리 아프다는 소리 하나 딱 듣고 아버지 없이 자기 공부시킨다, 이 엄마가. 근데 엄마가 허리 아프다는 그 말 한마디, 귀찮아. 엄마 허리는 엄마가 알아서 해. 나 숙제해야 돼. 이런 아들이 있는가 하면은, 엄마 허리 아픈 거 걱정하지 마. 내가 더 공부해서 부자 돼가 공부 사법고시 붙어가지고 엄마 편안하게 살게 해줄게. 그때까지만 버텨. 어?
맞습니다.
이렇게 하면서 엄마 허리를 만져주는 거야.
네.
그럼 이 아들은 성공한 아들 맞나 안 맞나?
맞습니다.
맞죠?
네.
엄마가 아프다는 말 한마디만 딱 들으면 자기가 <clears throat> 적당히 공부해서는 안 되겠다. 우리 엄마를 이 허리 아픈데도 계속 일을 하고 있으니 이거 안 되겠다. 그 엄마를 위로하면서 자기를 가다듬는 거야. 맞아, 맞아.
맞습니다.
알겠죠?
네.
내가 하나를 딱 들으면 모범생으로 바뀌어버려. <laughs> 느슨한 마음이 탁 풀어져. 내일 친구하고 놀러 가려고 했는데 취소야. 우리 엄마 허리 아프대. 난 공부해야 돼. 맞아, 맞아.
맞습니다.
하나를 딱 보면은 자기가 이 집안에 우리 어머니 허리 아픈 거 보니까 우리 어머니가 돈 버는 시절 얼마 안 남았다 이제. 맞아, 맞아.
맞습니다.
내가 할 수 있는 길은 뭐야? 장가 잘 가가지고 사법고시 뭐 붙든지 뭐 해서 어쨌든 우리 집안을 내가 일으키겠다. 뭐 이런 마음을 먹으면 효자지?
네.
하나를 들으면 백 가지가 바뀌는 거야. 그 다음부터는 얘가 돈도 아껴. 엄마가 허리 아픈데 뭘 먹어야 우리 엄마 허리가 좋아질까? 뭐, 뭐 눈에 뵈는 게 전부 지금 엄마 허리하고 연관이 있어. 가다가 어떤 사람이 이게 허리에 좋다고 그러면 그것도 쳐다보고. 맞아, 맞아. 이렇게 사람이 하나를 딱 보면은 백 가지가 바뀌는 자, 그 사람 성공해. 알겠죠?
내가 말을 시켜봤더니 가르쳐주는 건 잘해. 숫자가 늘어나야 돼.
네.
들어갑시다.
허경영 대통령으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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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통령으로!